안녕하세요. 어제는 맥추감사절이었어요. 강단 듣기 전부터 불교에서 명상에서 하는 감사합니다 아닌 진짜 감사를 진정으로 알기 원한다고 기도했어요. 저희 강단 성경 구절은 하박국 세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이에요. 엄청 유명한 성경 구절이에요.
하박국 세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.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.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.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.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.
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을 찬양한 이유가 궁금했어요. 예전에 하박국 선지자서 묵상할 때 기대를 하고 믿음을 전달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에 첫 장을 묵상했는데 뭔가가 요나와 같은 느낌이 받았었거든요. 부정적 느낌이에요. 묵상한 지 오래되어 기억이 안 나서 다시 첫 장부터 읽어봤어요. 일 장에는 하박국 선지자의 하나님께 따지는 듯한 말씀이고 이 장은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위엄에 압도당한 하박국 선지자가 십육 절에 창자가 흔들렸고 입술이 떨리고 뼈에 힘이 빠지고 다리가 흔들렸다고 했어요. 이것을 묵상했는데 바로 제 마음에 하나님의 위엄 말고 내가 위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이 싹 나오는 거예요. 좀 놀랐어요. 지금까지는 흑백 논리로 이런 마음이 들어오면 난 쳐죽어야 돼. 난 쓰레기야. 난 완전 쓸모없어. 이렇게 극단적이었어요. 이번에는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창세기 삼 장을 보는데 하나님을 하나님을 원하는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원하는 마음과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창세기 세 장의 하나님 떠난 상태 두 가지 마음이 있음을 인정했어요. 흑백 논리일 때는 당연히 저를 부정적게 생각했던 것처럼 다른 사람의 하나님 떠난 상태를 보면 정죄했어요. 저도 두 마음이 있고 사실 창세기 삼 장이 없어지는 것이 정답이 아니잖아요. 제가 육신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없어질 수도 없고요. 영적인 감각이 깨어 있어서 이것을 알게 하시면 바로 알아차리고 그리스도께 나아갈 수 있냐 없냐 이고 또 회복의 속도잖아요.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이 점점 빨라지는 거잖아요. 또한 늦게 그리스도께 나아가게 되면 그것에 따른 응답도 있고요. 저는 이번 맥추감사주일의 강단에서 이십사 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체험, 이십사 시 힘을 주시는 하나님 체험, 그래서 무조건 감사라는 말씀 선포하셨는데 저의 창세기 삼 장이 발견되고 오직 그리스도 바라보는 시간 주심에 감사하고 이번 주 내내 그리스도의 위엄을 진정으로 체험되며 그리스도의 가치를 체험하는 이번 주 되길 기도했습니다.